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clears throat> 어, 다시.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유엔 미래포럼의 박영숙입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이 탄입니다. 사법개혁은 에이아이가 한다. 사람이 못합니다. 에이아이가 한다. 자, 사법개혁 방안입니다. 대안 사법개혁 전략을 어, 말씀드립니다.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자, 이것은 사토시 포울이라는 어, 전문가가 음, 중국의 사례, 여러 나라 사례를 가지고 연구를 했는데, 지금 제가 사법개혁 대안 일 탄, 이 탄, 삼 탄, 사 탄 계속 할 겁니다. 여기 보면은 이제 인공지능은 <clears throat> 연구가 너무나 꾸준하게 진행이 되어서 사회에 미치는 영향이 커질 것인데, 이제 에이아이가 사람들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더 낫다. 이미 이런 조사가 나왔습니다. 저 삼십팔 층에 불이 나서 깜깜해요. 불이 나서 사람들이 어디로 피할지 우왕좌왕 난리가 났어요. 이게 목숨이 달린 거죠. 그때 사람이 어, 제가 여기에 관리자입니다. 나를 따르시오 이랬는데 바로 그 옆에 있던 인공지능 로봇이 아, 저는 인공지능입니다. 저를 따르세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따라갔다 라고 합니다. 이것이 이천이십 년에 일어난 일들이고 이천이십 년 이후에 사람들이 인공지능을 크게 믿는 거죠. 이미 우리가 이세돌하고 그죠? 어, 장기 두는 그 고, 알파 고를 봤죠. 알파 고가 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알파 제로인데 뭐 이제 게임, 인간과 게임을 할 이유가 없어요. 훨씬 더 나아졌습니다. 인공지능의 잠재력이 크기 때문에 인공지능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면서 동시에 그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 중요하다. 잠재적인 함정을 피하는 것이다. 인간은 어, 토너먼트 삼천 개를 관리를 못해요. 인간은 뉴욕의 stock exchange, 뉴욕의 그 어, <laughs> 우리나라도 있죠. 우리나라에도 주식시장, 어, 증권거래소에 하루에 팔리고 사고 하는 그 증권을 사람이 다 <laughs> 계산할 수가 없어요. 전부 인공지능이 합니다. 이미 뭐 아주 과학적인 것은 기사도 대부분 인공지능이 쓰고 있어요. 저명한 컴퓨터 학자이자 철학자인 인공지능의 아버지인 앨런 튜링은 튜링 테스트를 개발을 했습니다. 그것은 인간과 동등한 지능적인 행동을 보이는 기계의 능력, 그러니까 컴퓨터의 능력을 결정하는 테스트인데, 어, 영화 허라는 영화가 있어요. 그 남자가 이제 OS 시스템이라고 operating system, 이게 이 컴퓨터죠. AI. 그 에이아이하고 대화를 나누고 나누다가 사랑에 빠져요. 자, 그 에이아이를 어, 그것을 개발한 사람이 이 남자를 데리고 와서 튜링 테스트를 하는 겁니다. 제가 인공지능이 어, 인간 닮, 닮게 지능적인 이런 행동을 하는지, 인간하고 거의 똑같은 지능을 가졌는지 테스트를 해봐 라고 <laughs> 해서 그 미션을 달성하려다가 아, 그 비서에게 또 OS 시스템이에요. OS 시스템의 operating system한테 아, 사랑에 빠져요. 결국은 걔네들은 떠나고, 그죠? 허전한 마음만 남는다. 이런 음, 이야기가 허입니다. 허. 이것처럼, 그죠? 이제 인공지능은 우리에게 다가와서 어쩔 수 없어요. 우리는. 어, 그래서 인공지능과 함께 산다. 동거한다. 저희는 이미 <laughs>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칠십 년이 지난 오늘날 에이아이는 인간 활동의 가장 복잡한 영역 중 하나인 판단의 경계를 모호하게 만들어요. 이게 맞나? 이게 틀리나? 그래서 에이아이는 스마트 인터넷 법원을 만들고 변론과 정, 그 증거를, 그죠? 접수하고 분석하고 판결을 내리는데 아주 적합하게, 가장 적합하게 만들어져 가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법원이 지금 중국에서 가장 먼저 시작되어서 거기서 제일 잘 나가고 있어요. <laughs> 중국 북부의 도시인 항저우는 중국의 최첨단 기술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도시인데 이천십칠 년에 에이아이가 운영하는 최초의 사법 전달 시스템이 도입이 되었어요. 베이징과 광저우가 곧장 따라했습니다. 항저우 먼저, 베이징 두 번째, 광저우 세 번째, 그죠? 이미 하고 있어요. 이 중국에 있는 세 개의 AI 인터넷 법원은 베이징, 광저우, 항저우에 있는 법원은 주로 어, 상품, 서비스 판매, 저작권, 상표, 도메인 소유권 침해, 부, 무역 분쟁, 전자상거래, 제조물 책임 청구, 온라인 거래, 분쟁 뭐 이런 것들을 해요. 이것은 사람보다 훨씬 에이아이가 더 잘하는 거죠. 왜냐하면 어, 무역 분쟁에 너무 많은 법안이 있거든요. 상거래에, 그죠? 그 많은 제조물 그 뭐 스펙이라 그러죠. 엄청난 것들을 다 읽고 이해하고 분석을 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면은 이거는 파울이야. 이거 저 당신이 잘못했어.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내려주는 거죠. 인간이 내리긴 정말 힘든 것들이에요. 항저우 인터넷 법원은 하루에 스물네 시간 연중 휴무로, 그러니까요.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합니다. 왜? 하, 낮에는 일하고요. 밤에 소송에 대한 준비를 하는 거죠. 이런 게 뭐 다양해요. 그래서 연중 휴무입니다. 항저우에서의 이러한 온라인 재판의 평균 소요 시간은 이십팔 분밖에 안 걸려요. 이십팔 분.
그리고 신청해서요, 재판 판결까지 완전히 법원의 판단까지, 판결까지 나오는 데는 평균 삼십팔 일입니다. 삼십팔 일. 한 달 정도 걸린다 이런 거죠. 우리나라에서는 <laughs> 끝이 없어요. 저기 오니까. 너무나 오랫동안 그죠. 끝없이 십오 년간 싸우는 사람이 있더라고요. 저 김건희 선생하고 그 집안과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이름은 모르겠는데 십오 년 걸렸답니다. 아직까지 해결이 나지 않고 있대요. 한국에서는. 아, 중국에서는 한 달 만에 다 처음과 끝이 납니다. 항저우 인터넷 법원은 알리바바와 그 자회사가 기술적으로 지원을 한다. 이로 인해서 독립성과 공정성에 대한 심각한 우려가 제기되고 있기도 합니다. 예. 예. 그리고 이 인터넷 법원은 인터넷이니까 그죠. 인터넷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으로 어, 재판 평결 뭐 하는데 다 프로그래밍을 다 짜야 되는데 그 지금 알리바바가 그걸 기술적으로 지원을 하는데 사람들은 또 알리바바에 대한 부정적인 이런 <clears throat> 느낌이 있죠. 우리나라도 뭐 두려워하거나 아니면은 뭐 부러워하거나 이런 거죠. 삼성이 부럽고 두렵기도 하고 이런 것 때문에 독립성, 공정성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었어요. 하지만, 어, 지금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블록체인 증거에 대한 의존도. 자, 이 에이아이 법원이 블록체인으로 <laughs> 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신뢰하고 투명하고 의존하게 됩니다. 에이아이 법원에서 처리하는 사건은 블록체인 증거에 크게 의존합니다. 초심자에게 이제 블록체인이란 말은요, 디지털 블록을 여러 개를 갖다 놓고 블록에 쇠사슬을 묶어서 체인을 묶어서 엮어 놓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 새로운 정보를 넣으면 또 블록이 하나 생기죠. 그래서 누가 만약에 해킹을 한다 그러면 전체 블록, 그죠? 수십억만 개의 블록을 전부 해킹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불가능합니다. 조금만 해킹했을 때는, 그죠? 그게 말이 이제 그 중앙 집중식이 아니기 때문에 전체 의미를 파악을 하지를 못해요. 그래서 블록체인은 해킹이 불가능하다까지 이야기하고 있어요. 디지털 정보, 그 블록을 공용 데이터베이스, 체인이죠. 거기에 저장하는 시스템인데 블록체인은 날짜라든가 시간이라든가 구매 금액이라든가 이런 정보를 블록에다가 저장해서요. 아무도 고칠 수 없게 만들어 놓습니다. 예, 우리가, 어, 그 재판 과정에서 그죠. 새로운 증거가 들어가서 또 날짜도 지워지고 뭐 여러 가지 일이 벌어날, 벌어질 수 있어요. 인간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그러나 아, 이렇게 에이아이 법원에 가면은 블록체인으로 해서 누가 날짜나 시간이나 금액이나 이런 거 바꿀 수가 없어요. 전형적인 예는 아마존에서 물건을 구매할 때에 디지털 플랫폼에 다 기록이 되죠. 보관되고 일련의 거래가 그죠. 어떻게 시작이 되어서 어떻게 돈을 지불하고 뭐 등등 어떻게 배달이 되고가 다 저 블록의 공개 도메인으로 이동해서 그대로 보존이 되기 때문에 사람들이 투명한 투명성, 신뢰성을 가진다. 중요한 질문은요, 블록체인이 변조를 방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람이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변경이 불가능하거나 블록 데이터 변경할 수 없고 타임스탬프가 찍혀 있어서 정확하게 내가 언제 소송을 진행했고 아니면 정확하게 내가 물건을 언제 샀고 정확하게 내가 그 사람하고 어떤 대화를 몇 시에 나눴고 이런 게 전부 다 스탬프가 찍혀가지고 <laughs> 거기에 보관이 되기 때문에 어, 감사가 가능하고요. 추적해서 안전하게 또 사용할 수 있고 보관할 수 있습니다. 아, 적어도 중국의 판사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중국의 판사들은 에이아이 판사를 자기의 보조 판사로 두고 싶어 해요. 전부 다. 왜냐하면 사람이 다 기록하고 뭐 증거를 대고 타임스탬프가 찍혀진 거를 어, 엄청나게 많은 일을 해야 되는 거죠. 판사가. 그게 아니고 얘가 다 하니까, 그죠. 얘를 데리고 있는 거예요. 중국의 최고인민법원이 문제를, 그죠. 이, 그 문제가 있다라고 했는데 문제를 중단했고요. 블록체인 기술로 인정된 증거는 여러 가지 분쟁에서 구속력이 있다고 판결을 내려버렸어요. 그죠? 이 블록체인에 보관되어 있는 이런 증거는 구속력이 있다 <laughs> 라고 판결을 내렸습니다. 이게 이천십칠 년이란 말이죠. 인터넷 법원은 관련 당사자가 디지털 서명한 거, 신뢰할 수 있는 타임스탬프, 해시값 이런 게 확인이 되면 블록체인 디지털 기탁 플랫폼을 통해서 데이터를 수집하고 저장한 경우 증거로 제출될 때에 이것을, 그죠, 구속력이 있다. 이 디지털 데이터를 인식하고 해당 기술의 진위를 증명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차를 한번 볼게요. 소송 절차. 자, 에이아이 법원이 어, 굉장히 세계에 이미 대도시에 굉장히 많이 나와 있다. 소송 절차는 법률 문서의 송달, 증거 제출, 실제 재판 자체를 포함해서 온라인으로만 진행이 됩니다. 법정 재판 기준에 부합하기 위해서 온라인 영상 시스템을 통해서 대면, 직접 대면으로 할 수도 있고 직접 발언을 원칙합니다. 근데 판사는 에이아이 판사예요. 사람은 직접 자기가 나타나서, 그죠? 어, 그죠? 원고, 피고 나타나서 막 자기 대응을 하죠. 항저우에 있는 인터넷 법원의 유튜브 영상을 좀 보면은 유튜브죠. 유튜브의 영상이 이렇게 보이고 에이아이 판사가 딱 앉아 있습니다. 판사 자리에 딱 앉아서 말도 하고 판결도 내리고 어, 이 사람한테 아이고 억울해요 라고 자기가 이야기할 수도 있어요. 얘는 아바타입니다. 아바타. 에이아이 판사예요. 에이아이 판사에게 온갖, 그죠, 우리가 그 항, 항의도 할 수 있고요. 항저우 인터넷 법원은 가상 플랫폼에 검은 옷을 입은 에이아이 판사가 있다. 에이아이 판사는 영상 채팅으로 소송 당사자와 상호작용을 합니다. 에이아이 판사가 소송을 제시하도록 <clears throat> 프롬프트에 표시하는 동안 소송 당사자가 실제로 나타납니다. 검은 옷을 입은 에이아이 판사가 가상 사전 이 재판 회의에서 다음과 같이 질문합니다. 피고는 원고가 제출한 사법적 블록체인 증거의 성격에 대해 이의가 있는가? 이의 있어요? 이렇게 물어요. 그러면 피고인은 이의 없습니다 라고 대답하거나 이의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거나 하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에이아이 법원은 뭐 어떻게 얼마나 어, 달성했나, 성과가 어떤가? 중국의 관영 신화통신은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시월까지 삼백십만 건 이상의 중국의 소송 기반 인터넷 어, 법원이, 그죠? 스마트 인터넷 법원을 통해서 해결이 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삼백십만 건입니다. 최고인민법원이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이미 백만 명 이상이, 이상의 시민이 스마트 법원 시스템에 등록을 했고요. 칠만 삼천이백 명의 변호사가 이 스마트 법원을, 어, 그죠. 스마, 법원의 변호사입니다. 일하고 있어요. 중국의 인터넷 보급률은 육십사 점 오 퍼센트고 구억 사백만 명의 인터넷 사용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인구가 전체 다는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그 옛날의 법원을 가지고 있지만 점차 이 인터넷 법원으로, 에이아이 법원으로 바뀌고 있는 중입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중국 이 최고인민법원은 중국 법원과 인터넷 사법부라는 백서를 발간했는데 정책문서에서 법원은 다음에 사용을 승인합니다. 어, 이러이러한 것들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미 증거로 채택이 되거나, 그죠? 어, 합니다. 빅데이터, 클라우드 컴퓨팅, 블록체인, 인공지능, 청문회에서의 음성인식 시스템, 그죠? 디지털화된 증거 제시, 자동 문서 검증, 전자파일 동시 생성, 음, 지능 지원 사례 처리 및 사례 관리, 이런 이런 모듈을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사법부의 에이아이 사법부의 toolkit 안에 이런 게 이거 다 사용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게 전부 전자문서로 그냥 보내고, 그죠? 이메일로 보내고 스캔하는 거 보내고 이렇게 하면 되죠. 우리나라는 전부 다 그냥 도장 찍어가지고 빨간 도장이 있어야지 인정이 되는 이런, 어, 예. 아무튼 한 달 안에 모든 송사가 끝나요. 에이아이 구현의 중요한 요소인 시간, 생각보다 이 에이아이 법원은 빠르게 다가오고 있습니다. 시간은 오늘날의 현대 디지털 시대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시간, 시간이 돈이죠. <laughs> 예. 에이아이 판사는 더 이상 정의의 수레바퀴를 끝없이 휘젓고 다닐 시간이 없는 조급한 세대에게 해결책을 제시하고 있다. 젊은 세대는 법원이 한 이 년, 오 년, 십 년 또는 그 양재택인가? 그, 그분은 십오 년 걸렸다 <laughs> 하는데 십오 년이 되어도 해결이 안 되는 그런 일이 우리나라에서만 있는 거죠. 중국 사람들 못 참아요. 그리고 젊은 세대들이 이제 못 참아요. 젊은 세대들은 에이아이 법원, 에이아이 판사 만들어 달라고 데모를 하세요.
사법개혁 하자고 이야기를 하세요. 왜냐하면 우리 세대는 지나가고 여러분들 세대에는 이제 이게 어, 다가오지 않을 수가 없고요. 빨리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우리가 훨씬 편리한 그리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점점 법원의 권리, 뭐 판사의 권리, 검사의 권리가 파워가 줄어드는 겁니다. 그리고 판사, 검사의 숫자가 줄어들어요. 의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소위 엘리트라고 하는 뭐 사자 달린 의사, 판사, 검사, 변호사 제일 먼저 사라집니다. 사라지는 일자리 일종이다, 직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인공지능 판사가 인간의 판단과 일치할 수 있는가? 에이아이가 더 일관성이 있다 라는 게 대체적인 그 인정입니다. 사람보다 사람은 아침에 기분 나쁘고 오후에 기분 좋고 뭐 할 수도 있는데 이 에이아이는 일관성이 있다. 지금까지 어, 그렇게 평가가 더 좋습니다. 천구백오십 년 앨런 튜링은 컴퓨터가 생각을 할 수 있나? 라는 근본적인 질문을 던졌어요. 그 후 칠십 년 후 스티븐 호킹이 그래, 컴퓨터가 에이아이가 생각을 해. 그래서 여지가 없다. 의심할 여지가 없다라고 어, 스티븐 호킹이 인정을 해줘 버렸어요. 사실 그는 이 진화하는 우수한 인공지능에 대한 종말적인 경고를 하기도 했습니다. 인공지능은 스스로 이륙하고 점점 더 빠른 속도로 스스로를 재설계할 것이다. 느린 생물학적인 진화, 인간이죠. 의해 제한받는 인간은 경쟁할 수 없으며 곧 대체될 것이다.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했습니다. 판사가 되는 인공지능의 미래. 자, 코로나 이후의 대유행으로 영국, 미국, 싱가포르, 대만 이런 데서 이제 선진국이죠. 관할권이 이미 게임에 이런 에이아이 어, 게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여러 관할 구역의 현재 기술의 도움으로 새로운 법에 따라 법원을 그죠, 어, 시작을 하고 있어요. 중국의 에이아이 활용이 선구자적인 역할을 하고 있지만은 다른 국가들도 이에 따라가는 과정에 있습니다. 급격하게 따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에이아이 판단에 대한 심각한 실존적인 질문이 전 세계 사법 당국과 이제 그 다양한 질문이 그죠, 직면하고 있습니다. 질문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사법행정에서 에이아이의 불가피성을 감지한 유럽 집행위원회는 사법, 사법 시스템에서 인공지능 사용과 관련된 윤리적인 원칙을 채택했습니다. 놀라운 거예요. 유럽의 집행위원회는 유럽 정부죠. 유럽 정부는 사법 시스템에서 인공지능이 그죠, 윤리적인 원칙을 이미 채택을 해서 인공지능이 이럴 때는 유효하고 저럴 때는 무효하고 유효 무효 그죠? 이게 <laughs> 법적인 근거가 된다 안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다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사법 전달 시스템에서 인공지능의 도달 범위의 미래 궤적을 예측하는 것은 어렵긴 어렵다. 그러나 내일을 다루기 위해서 우리는 지금 그 질문을 시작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AI 판사, AI 법원, 지금 생각하고 지금 준비하면 한 십 년 걸려요. 시작을 해서 <laughs> 어, 법을 집행하려고 하면은 지금 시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지고 말죠. 다른 나라에 다 가서 우리 나중에 국민 쟁탈전이 벌어진다고 합니다. 더 좋은 나라, 더 행복한 나라에 가서 아이들이 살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제 이천이십칠 년만 되어도 한 시간대로 연결되는 로켓으로 우리가 여행을 합니다. 이천삼십 년대는 대부분 아마 뭐 수시로, 그죠? 외, 해외에 가서 이, 삼 일 있다가 오거나 아니면 거기서 살거나, 이 국경이 흐릿해지는, 국경이 없어지는 이 시대에 왜 내가 이런 법을 가지고 이렇게, 그죠, 끔찍한 어, 이런 제도, 이런 사회 속에서 살아? 다른 데 가서 행복하게 살지. 왜 이렇게 우리는 노예처럼 그냥 외우는, 그죠? 외우는 기계처럼 공부를 해야 돼. 다른 나라에서는 즐기는 거, 그죠? 영화 보고 노래하고 뭐 <laughs> 춤추고 즐기는 것도 공부다. 어, 다른 나라에서는 이제 인간이 타인과 어떻게 협동하면서, 이게 피플 스킬이라 그래요. 피플 스킬을 가지고 잘, 그죠? 협력, 협동, 어, 협업을 하느냐, 그 할 수 있느냐, 그런 사람들만 필요로 하거든요. 그걸 가리키는 게 교육인데 우리나라에서 경쟁하도록 반대로 가리키는 거죠. 자, 그래서 자, 사법개혁 이야기를 많이 했어요. 노무현 정부에 지나서 또 지나서 또 지나서 또 지나서 지금 문재인 정부에서도 사법개혁 똑같이 이야기는 하는데, 아, 소용없어요. 말만 하지 마세요. 사법개혁 하겠다고 지금 어, 최강욱 어, 의원 등등 해서 많은 노력들을 하고 있는데, 가랑비에, 그죠? 가랑비에 옷 젖듯이 서서히 인공지능을 씩, 그죠? 뿌려놓는 거죠. 그래서 인공지능에 익숙해진 판사들이 인공지능을 더 많이 이용하고 더 많이 이용하면서 이제 판사가 필요 없어지고 검사도 필요 없어지는 거죠. 검사보다 그냥 옆에 딱 앉아가지고 저놈이 범인인지 <laughs> 거짓말하는지 <laughs> 이거 신체 언어라 그래요. 신체 언어. 눈동자가 돌아가거나 얼굴이 부르락부르락 하거나 호흡 뭐 이런 걸 보면서 제가 거짓말한다라는 걸 금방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알 수 있는, 범인을 잡을 수 있는 이 에이아이가 있는데 무슨 뭐, 그죠? 검사가 뭐 고함을 빽빽 지르면서 뭐 물어봐요. 물어볼 필요가 없어요. 자, 이렇게 에이아이가 사법개혁의 대안이다 라는 이야기를, 이게 파트 투입니다. 두 번째 <laughs> 파트 투로 어, 알려드렸습니다. 박영숙의 미래티비 구독 버튼 부탁이에요. 감사합니다.